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이요, 아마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 현장이에요. 근데 나온 이유가 뭐냐면, 자, 여기 세금을 전액 지원하는 이벤트를 한다 그래서 빠르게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가 인천입니다. 용현동이에요. 자, 역 같은 경우에는 수인분당선 숭의역 도보 오 분 거리 안에 있고요. 인천 아이씨가 그냥 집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최적화되어 있는 입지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마트도 가깝고요. 인하대병원도 가깝고, 뭐 학군 같은 경우에도 다 도보권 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집인데, 일단은 전용 면적 자체가 전체가 팔십사 기준으로 들어가 있고요. 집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억대부터 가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억 초반은 아니지만 그래도 삼억이 안 되는 이억대의 취등록세를 전액 지원해드리는 그런 집이 있다라는 거 놓치면 안 되겠죠. 실입주 금액도 한 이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은 전혀 문제없이 들어올 수 있고, 또 하나 좋은 거 있어요. 여기가 주차가 기계식 하나도 없어요. 자주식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합니다. 너무 좋지 않으세요? 제가 지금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인천 용현동 이억대 신축 현장 제가 십이 층 나와 있는데 전실부터 한번 볼게요. 전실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일간 수등 스위칭 들어오자마자 우측편에 있는데 이렇게 템퍼보드로 이쁘게 마감되어 있어서 때탈 염려가 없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어, 가운데 허리선반 들어가 있어요. 총 여덟 칸 들어가 있는데 신발 많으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밑에는 또 띄움시공 들어가 있으니까 데일리 슈즈는 이렇게 놓고 그냥 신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단차 시공 들어가 있어서 뭔가 구분이 되어 있어서 좋고요. 어, 이렇게 중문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 프레임 들어가 있는데 무상으로 지급되고 있어요. 자, 들어가서 거실 한번 볼게요. 거실입니다. 딱 보셔도 거실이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고, 지금 제가 어차피 따로 영상 찍어 드릴 거지만 앞에가 뻥view예요. 완전히 아무것도 가리는 거 없는 view를 자랑을 하고 있어서 이 집도 있습니다. 이 폭 같은 경우에는 사 미터 정도 나오는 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좁지 않은 거실인 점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사 미터 더 넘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도 육 인용 소파 들어가 있는데 이거보다 일 인용 정도는 더 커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갖가지 이제 네트워크 시스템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반대쪽을 보시게 되면은 티비 자리가 있는데 여기는 또 이쁘게 친환경 소재 실크벽지로 마감되어 있는데 요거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요만한 거 티비 자리 아니에요. <laughs> 여기에다가 티비 붙박이를 거시라고 요만한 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걸면은 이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티비가 벽에 딱 붙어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뭔가 액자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더 좋은 거고, 어, 이제 우물천장으로 되어 있으니까 개방감이 훨씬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이랑 그리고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네요. 자, 건너편에 있는 주방을 한번 볼 텐데, 주방 같은 경우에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디귿자 구조로 또 들어가 있어요. 지금 다 이렇게 어, 여기가 인조대리석이긴 하지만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 설계가 되면서 앞쪽에 이제 사 인용 식탁 두시고 식사할 수 있을 공간 딱 나오고, 보편적인 설계예요. 여기 딱 냉장고 두 대 자리 나오죠. 규격 사이즈라서 양문형 냉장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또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어, 수납 공간 많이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 인덕션 들어가 있고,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깊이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식기류 많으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싱크볼도 좀 와이드하게 대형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 주방 옆에 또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있어요. 다용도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딱 보면은 어, 세탁기, 건조기 넣고 이렇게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김치냉장고 있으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조금 특이한 게 안방이 안쪽에 있는 게 아니고 중문 들어오시면 바로 있는 구조인데, 요 구조 말고도 다양한 구조가 있으니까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양쪽이 다 열자가 넘게 나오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요쪽에다 설치하신다 그러면은 열세 자 넘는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어요. 왜냐면 안쪽에 공간이 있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십삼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 거실과 같은 쪽에 창이기 때문에 막힘 없는 view로 볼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 안에 이 파우더 장이 기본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는데 엄청 커요. 거울도 큼지막한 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붙박이장을 짜시면 이 뒤쪽으로 짜시면 열두 자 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 텐데 안방 욕실이 상당해요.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조적식의 세면대, 수납장, 거울 있으면서 안쪽을 또 보시게 되면은 안방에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작지 않은 그런 화장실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안방보다는 좀 작지만 양쪽으로 했을 때 이 점 칠, 이 점 팔 정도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쪽엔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 아까 주방에서 봤던 다용도실을 세탁실로 안 쓰실 거면은 이 방을 세탁실로 쓰시면서 여기 붙박이장 짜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돼요. 왜냐면은 여기 바깥에 있는 조그만 이 베란다에도 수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옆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이 제일 안쪽에 있거든요. 근데 어, 가로폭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백 정도 나오고요. 세로폭은 딱 삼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열 자 정도 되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문도 크게 들어가 있고 가장 안쪽에 있다 보니까 자녀분이 있으시면 자녀방 혹은 서재 용도로 쓰셔도 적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욕실입니다. 이 집은 욕실이 다 큰데요. 안방처럼 똑같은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안쪽에 또 반대로 이렇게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안방보다 조금 더 큰 구조이기 때문에 화장실이 널찍해서 두 개 다 쓰시기 굉장히 용이하죠. 자, 오늘의 전망 좋은 집 저 건부장과 함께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집이 굉장히 넓고 크게 잘 나왔어요. 팔사 구조로 되어 있고요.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어, 안방의 구조만 안쪽이 아니고 제일 앞쪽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도 있고 베란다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 인이나 사 인 가족 사시기에 딱 적합한데 금액대가 얼마였죠? 이억 후반대에 만나볼 수 있고 취득세 전액 이벤트 있으니까요. 기존에 이 집을 봤는데 아, 고민하셨던 분들 전화주세요. 세금도 만만치 않습니다. 저희가 팍팍 다 지원해 드릴게요. 매물번호 확인하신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